지난주 신동엽, 최수종 두 엠씨와 집중 학습 시간을 함께한 후 장학금 획득을 위한 최종 결선 퀴즈에 돌입한 두 사람. 육 번 문제까지의 점수는 아유미 구 점, 그리고 조앤 십이 점. 과연 최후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네, 슈가 구 점, 조앤 십이 점. 네, 삼 점 차입니다.
음. 네, 뭐 이번 문제 우리가 맞추면 역전이에요.
네.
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네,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어휘 주관식 문제, 점수는 칠 점입니다. 몸을 겨우 움직이려 하는 상태를 뜻하는 말로.
조앤, 아니, 아니, 조앤.
네, 조앤.
조앤, 아니, 아니, 조앤.
네, 조앤. 조앤. 네, 조앤.
몸을 움직일 수 없는 겨우 움직이는 상태 이렇게 한다 그랬지?
아, 이제.
몸을 움직일 수 없는 겨우 움직이는 상태 이렇게 한다 그랬지?
아, 이제.
몸을 막 움직이려고 하는 막 이렇게 꼼짝 꼼 움직인다.
웅짝달싹. 달.
그거야.
웅짝달싹.
그렇지.
달, 달.
달, 오케이.
웅짝달싹, 웅짝달싹, 웅짝달싹.
달싹, 움짝달싹.
움찔, 습질.
움찔, 습질.
네, 땡.
자, 슈가, 슈가. 몸을 막 조금 더 막 움직이기가 힘들어. 뭐라고?
아짝같지. 아, 어, 깜짝, 아, 어, 빨짝, 어, 모르겠어요.
어, 아니, 아니, 해봐.
빨짝, 짝, 어, 빨짝 달콤. 어,
옴짝달싹.
웅짝달싹.
자, 슈가.
깜빡 삭삭.
네, 깜빡 싹싹. 땡. 네, 깜빡 싹싹. 땡.
어?
조앤, 자꾸 움직이는 상태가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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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자기 몸이 어떻게 됐었어?
움찔 습질. 아!
자, 하나, 둘, 셋.
날랑공주.
랄랑공주. 땡.
낭랑공주와 호동왕자.
날랑공주와 호동한, 호동왕자.
어, 이것도 또 공주랑 왕자야. 하나, 둘, 셋.
날랑공주.
랄랑공주. 땡.
아, 사실 우리, 우리 아유미가 이 낭랑공주 아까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자, 자, 자. 어, 나 지금 너무 아파서.
아! 아! 아!
어, 너무 아파서.
깜짝깜삭.
땡.
조앤, 조앤.
조앤.
자?
자, 어, 어, 자, 예.
아, 어, 어, 지지, 어,
지금 굉장히 비슷해요. 예.
어, 어, 음,
자, 자, 슈가.
아니,
어, 제 거 어디 갔어요?
어, 어,
어, 음,
슈가!
네, 슈가.
움짝, 어,
괜찮아요. 아무거나 얘기해.
탈삭!
어?
움짝탈삭! 움짝탄삭!
어?
움짝돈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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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맞아. 거의 비슷한데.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한번 써보자고요.
이거는 맞아.
아,
써보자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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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있게.
음, 써봐.
모르겠어.
생각나는 거 써. 생각나는 거. 음. 이렇게 해봐. 몸을, 하이.
아, 저희가 먼저, 어?
아!
자, 네. 자, 조앤부터 한번. 하나, 둘, 셋. 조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막 가슴이 아파요.
아닌가?
아니, 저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 자, 하나, 둘, 셋.
아!
자, 하나, 둘, 셋. 옴짝, 달짝. 옴짝, 달싹. 자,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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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알아요, 알아요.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자, 자, 하나,
잠깐만, 잠깐만요. 뭐, 또 고치고 있어요. 아.
아.
하나, 둘, 셋, 먼저. 하나, 둘, 셋, 먼저. 옴짝, 달싹. 옴짝, 달싹.
이야.
뭐, 아니에요?
네, 정답.
이야.
야, 어, 그러면은, 이번 문제는 비겼기 때문에, 어, 어?
음. 어? 잠깐만.
아, 싹, 싹이라고 쓴 거야?
야. 야.
아, 그래서 내가 싹 그랬는데, 어, 싹
와.
아,
아닌가 했는데.
아니, 아니, 싹으로 쓴 거야?
네.
싹, 싹!
언제, 언제 그렇게 했어, 이걸?
아, 지금 썼어요.
지금.
지금!
아, 그래서.
와, 이렇게 어떡했어. 아니.
조앤 팀만 정답입니다.
아, 옴짝달싹.
옴짝달싹!
다시 한 번.
옴짝달싹!
어, 옴짝달싹.
어떻게 했죠? 여름이?
옴짝달싹.
옴짝달싹. 아. 아, 알겠습니다. 자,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고 상황이 어떻게 지금 전개되는 거죠?
네, 행복한 대결 막상막하 지금 현재 슈가팀 구 점, 그리고 조앤팀 십구 점입니다. 그래서 팔 번 문제를 조앤팀이 맞출 경우 슈가팀은 구 번, 십 번을 다 맞춰야만 오늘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조앤아, My God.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싶은 얘기 잠깐 해봐요.
언니, 아니에요. 알지?
네, 팔 번 한문 주관식 문제 점수는 팔 점입니다. 산에서의 전투와 물에서의 전투를 다 겪음을 뜻하는 꿈을 뜻하는 네, 네, 조앤, 조앤, 네,
자, 자, 조앤! 자, 자, 조앤! 아니, 아니, 왜 이래, 나, 내, 슈가, 슈가!
조앤, 조앤,
조앤, 네, 조앤, 조앤, 네,
슈가, 슈가!
조앤, 조앤.
조앤, 네.
이거 하는데 내 산전수전.
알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I can do it!
내가 산을 향하여.
산전수전! I can do it!
오케이.
산전수전.
산전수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알았는데 오빠 때문이에요. 오빠 조.
저기,
오빠가 잘못했어요.
어, 저기,
오빠가 잘못했어요.
어,
오빠, 이쪽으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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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번에는 제가 진짜 인정을 하겠습니다.
네.
어, 알고 있었어요, 근데 진짜?
네.
다, 알고 있었는데 오빠 때문이에요.
알고 있었죠? 어, 모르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예.
Truthfully.
어쨌든, 어, 요번에는 제 실수 인정합니다. 자, 우리가 이기려면 이제 나머지 문제를 다 맞춰야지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이번 구 번 문제를 조앤이 맞출 경우 오늘의 막상막하는 여기서 종료합니다. 자, 잘 듣고 대답해 주세요. 구 번 한국문화 주관식 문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슈가팀 정답.
예,
진짜요?
네.
예.
네, 행복한 대결 막상막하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어휘 주관식 문제 점수는 십 점입니다. 대대로 그 고장에서 살아 내려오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은 가리키는 말은 조앤!
에? <laughs>
조앤. 봐봐. 제주도에서 저 사람이 쭉 사는 사람, 이 사람 제주도에서 지금까지, 이 사람은 제주도에 지금까지 쭉 살았어.
아!
이 사람 뭐라 그래?
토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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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안산에서, 이 사람 안산에 지금까지 쭉 살았어. 이 사람 뭐라 그래?
토박이.
토박이.
<laughs> 아!
아, 아까의 상황이 재현돼야지 이게 또 머릿속에 남으니까.
아, 예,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저기, 저, 제주에서
응. 토! 토! 배기.
오빠 우리 다 나가요.
토백이 땡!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어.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토박이.
토, 바, 기.
토, 바기.
뭐.
아니.
정답! 네, 오늘의 우승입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우승입니다. 축하합니다.
어!